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백악관에서의 아시안 증오범죄 퇴치 논의를 위해 미국 워싱턴 DC로 간 방탄소년단, 나름 막바지 준비가 한창일 텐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과 만나는 시간은 현지 시간으로 5월 31일 오후 3시, 한국 시간으로는 6월 1일 새벽 4시로 예정되어 있고, 함께 만나는 장소는 대통령의 집무실에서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언론 취재는 통제되었기 때문에 조용한 분위기에서 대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젠 어떤 자리든지 다들 잘할 거라 믿습니다. 한편 현재 미 상원 의원들이 나야말로 찐 BTS의 아미라며 현장에 초청받기 위해 치열한 자리쟁탈전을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 미 의회 출입 기자의 트윗에 나야말로 찐 BTS 아미라며 상원 의원들이 서로 인증 중이라며 저는 방탄소년단이 누구인지 아는 유일한 미국 상원 의원입니다. 라고 메이지 히로노가 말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메이지 히로노는 일본계 미국인으로 미국 상원 의원으로 선출된 최초의 아시아계 여성으로 하와이 상원 의원입니다. 이에 대해 크리스 쿤스라는 미국 델라웨어 상원 의원은 나한테 비하면 아직 멀으셨어요 라며 자신의 책상 위 가족 사진들 사이에 방탄소년단의 사진을 진열한 것을 올렸는데요. 와, 이 정도면 아미 인증인데요. 이에 대해 메이지 히로노 의원은 의원님이 그렇게 찐팬이라면 최애는 누구인지 보좌관에게 물어보지 않고 답하기 라며 댓글을 달았습니다. 현장에 초청받기 위한 미 상원 의원들 사이에 치열하고 살짝 귀여운 아미 인증 쟁탈전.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습니다.
Like that.